우리 결혼을 앞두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다. 나는 당신이 집을 해온다는 것에 대해 큰 감격을 받았어. 당신 집이나 우리 집이나 거기서 거기인 상황에서 선뜻 나서서 먼저 집을 해오겠다고 하고 말이야. 결혼을 앞둔 상황에서 엄청난 신뢰가 쌓이는데?
사랑하는 사이끼리 그런 게 뭐가 중요하냐? 앞으로 우리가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건데 벌써부터 네 거 내 거 따지는 건 아니라는 거지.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가족하고도 알고 지낸 지 굉장히 오래된 상황이잖아. 그런데 그걸 따지는 거 자체가 나는 웃기다 이 말이지.
그렇기는 한데 원래 결혼이라는 게 정말 민감한 문제잖아. 돈 한두 푼 오고 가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금액들이 오고 가는데 그렇게 한 번에 결정해 준 게 나는 정말 고맙다 이 말이지. 상견례 자리에서 틀어지는 예비 부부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게 다 당신이 나를 믿어준 덕이라고 해야 할까나. 아무튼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싶었어.
고맙기는 뭐가 고맙다는 거야. 앞으로 이제 우리 부부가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지. 너무 큰 걱정하지 말고 지금처럼만 잘 지내면 될 거야. 부부 사이에도 신뢰가 가장 중요한 만큼 돈을 쓰는데 있어서도 서로 물어보고 안전하게 가는 게 좋다는 거지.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지?
당연히 알지. 부부 사이에 돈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은 결혼하는 부부들이라면 누구나 아는 사실이라고. 내가 당신한테 더욱 잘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앞으로 나도 노력을 더욱 많이 할 테니까.
그나저나 얼마 전에 당신 동생 아이 출산한 거 아니야? 애들 선물이라도 사줘야 하는 거 아닌가? 어떤 거 선물해주려고 생각하고 있어? 아이 생기면 필요한 물건도 많을 텐데 오빠로서 뭘 줄지에 대해 나도 정말 많이 궁금하다.
글쎄 여러 가지 많이 생각해봤는데 막상 떠오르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 나중에 동생이 필요하다는 거 사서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연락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오네. 필요한 게 없을라나? 당신도 선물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나도 이제 당신 내 가족이니까 선물하는 게 맞는 거지. 우리 좋은 거 서로 나누고 지내면 좋은 거잖아. 나는 나대로 선물할 테니까 당신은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 당신이 알아서 잘 알 거라고 나는 믿어. 내가 굳이 신경 안 쓰더라도 센스 있게 잘 알 거니까. 아무튼 알겠어. 나는 동생이 필요하단 거 내가 사야 할 때 당신한테 연락하도록 할게.
그래, 돈 쓸 일이 있으면 나한테 꼭 이야기하고 쓰라고. 앞으로 우리 같이 살아가는 입장에서 그런 걸 공유하는 건 필수라고 생각해. 당신도 융통성이 있으니까 그 정도는 잘 알 거라고 믿고 있고 말이야. 일주일 후.
내가 당신한테 너무 오래간만에 연락하는 것 같네. 그렇지 않아도 내 동생이 아이 낳고 나서 필요한 거 말하길래 오빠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서 동생이 원하는 거 사주고 오는 길이야. 그리고 이 연락은 당신한테 말해야만 할 것 같아서 한 거고.
응? 대체 어떤 대단한 거를 사주길래 나한테 이제 연락했어. 내가 최대한 빨리 연락하라고 말했을 텐데. 동생이 대체 뭐가 필요하다고 말한 거야?
동생 부부가 결혼하고 나서 아이까지 낳았는데 차가 없거든. 아이 병원 다녀가고 여기저기 이동하려면 차는 분명 필요한데 차가 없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내가 이번에 동생 차 하나 뽑아주고 오는 길이야. 옵션 넣고 이것저것 해서 큰 거로 하나 뽑아줬어.
출산 선물로 동생한테 차를 뽑아줬다고? 자기야, 지금 이게 맞는 상황이야. 대체 얼마나 들었고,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서 차를 뽑을 생각을 하는 거야. 나는 상상도 못 하겠는데.
에이, 동생한테 투자하는 건데 5천만 원 정도는 그냥 쓸 수 있다고. 신차라서 옵션 이것저것 설정하고 진행해서 돈 좀 들었는데 동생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오빠로서 아주 뿌듯하더라. 내가 뭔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말이야.
5천만 원이면 너무 과투자한 거 아니야? 당신 내가 알기로는 그 정도 현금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겠지? 부모님 돈이거나 당신 돈으로 해결한 거 맞지?
내가 돈이 어딨다고 그 많은 것들을 내고 해결하고 그래. 그렇지 않아도 이번에 대출 한번 받으려고 했는데 동생 차 사주는 김에 겸사겸사해서 5천만 원 정도 받았어. 그동안 신경 못 써준 것 같아서 미안했는데 이걸로 퉁치면 되지 뭐. 아무튼 돈 나갈 일 있으면 말하라고 해서 당신한테 말하는 거야. 앞으로 우리 결혼하게 되면 같이 갚아나가면 되는 거니까 걱정 마.
그럼 지금 5천만 원 대출받은 걸 나보고 갚으라 이 말이라는 거야? 당신 지금 나랑 장난해? 지금 이게 맞는 상황이라고 보는 거냐고. 어떻게 그 많은 돈을 내 허락도 없이 당신 마음대로 대출을 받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어차피 당신이 신혼집 해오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야? 돈 나갈 일도 없고 내 동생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데 당신 덕분에 내가 동생한테 잘해줬다는 거지 뭐. 너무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고 그러지 마.
그럴 줄 알고 나도 사실 신혼집 구하는데 대출을 조금 많이 받았어. 4억짜리 하는 집을 하나 구했는데 은행 대출로 3억 정도 쓴 것 같아. 당신하고 같이 갚아나가면 되는 거니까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고. 아무튼 잘 부탁하도록 할게. 우리 빚이 3억 5천으로 시작하는 거네.
뭐야? 신혼집이 빚만 3억이라고. 당신 처음부터 왜 말을 하지 않았던 거야? 그랬으면 나도 5천만 원 대출 안 했지. 결혼하고 나서 그 많은 빚을 언제 다 갚고 앉아 있어. 그게 사실이라면 나 당신이랑 결혼 안 할 거야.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그렇게 하는지. 사실 아니지? 나는 아니라고 믿어.
왜? 나는 당신이 나한테 했던 행동을 그대로 한 건데. 나한테는 같이 갚아 나가자면서? 그런데 신혼집, 대출이라고 하니까 나랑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쏙 하고 사라져. 그러지 말고 결혼하자. 우리 인생 서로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기는 소리 하지 마. 3억이면 5천만 원에 6배라고.
처음부터 신혼집을 해오겠다면서 나를 꼬드긴 게 결국에는 모든 게 다 빚으로 이야기를 했던 거냐고? 그럴 거였으면 우리 부모님 모시고 이야기도 안 했어. 아무튼 파혼할 거니까 당신은 그런 줄 알고 있어. 우리 부모님한테는 당신이 속여서 그런 거라고 말할 테니까.
그런데 이걸 어쩌나. 신혼집은 모두 부모님 돈으로 매입한 건데 은행한테 돈을 빌린 적은 단 한 번도 없다고. 당신은 어때? 입장 바꿔서 빚이 있는 상황을 들어보니까 파혼 소리가 절로 나오지.
아이 뭐야, 당신 나한테 장난친 거였어? 나는 또 역시 당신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그랬다는 게 이해를 할 수가 없었는데 파혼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 거고 그냥 잘 지내도록 하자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혼수를 해와도 모자랄 판에 빚만 가져온 놈이랑 내가 결혼해서 뭐 하겠니? 오로지 다 내 손해 아니야? 나는 손해보는 결혼 못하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라. 이놈이 어디서 무임승차를 하려고 해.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2억 정도는 가져와야 할 거야.
사실 남편 집안이 그렇게 잘 사는 편이 아니었기에 제가 신혼집을 해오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를 온전히 사랑했고 함께 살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저를 잡아둔 물고기라고 생각해 대출 5천만 원을 받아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신혼집을 온전히 대출로 구매한 것이라 거짓말치니 파혼을 하자는 이야기까지 해버리더라고요. 더 이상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생각에 파혼해버렸습니다. 신혼집은 온전히 저희 부모님이 해준 것이었지만 저는 그를 테스트하기 위해 거짓말을 쳤는데 그 사람은 뒤늦게 해당 사실을 알아버리고 저에게 무릎 꿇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사람의 밑바닥까지 봐버린 상황이었기에 더 이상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생각에 차단까지 해버렸습니다. 결국 사랑에는 돈이 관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일이 워낙 바빠서 말이야. 그동안 우리 집안일에 신경을 못 써준 것 같은데. 앞으로도 그럴 확률이 크니까 올케가 알아서 부탁해. 그래도 나보다 일이 여유가 있으니까 할 시간이 많잖아.
에이, 그래도 신경 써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시댁 집안 행사가 그렇게 많은데 맨날 와서 밥만 먹고 가고 그런 게 어딨어요. 음식이라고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
올케 말을 또 왜 그렇게 섭섭하게 하고 그래. 내가 의사라서 사람 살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일정이 잡히고 그럴 수 있다는 걸 알아둬야지. 나한테 있어 집안 행사 준비하기 위해 전을 붙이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살아있는 사람들을 관리하고 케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거는 알겠는데 일이 없을 때도 안 오고 그러잖아요. 한두 번도 아니고 누가 모를 줄 알고 그래요. 남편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피곤해서 그런다고 하는데 그럼 저는 안 피곤한가요? 저도 회사 일 다 끝나고 와서 시댁 가서 음식 차리고 하는 건데 말이에요.
일반 직장인들이 힘든 거랑 의사가 힘든 거랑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올케가 몰라서 그렇지. 일반 직장인들이 실수하는 건 용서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내가 실수하는 건 환자의 생명과도 직결된 거라고. 단순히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라는 거지.
매번 환자 생명과 직결되는 수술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한 달에 2번 정도는 집안 행사가 있는데 그거를 다 스킵하고 그냥 마음대로 안 나오고 싶어서 안 오는 거 아니에요? 맨날 바쁜 것처럼 말하는 게 정말 웃기지도 않네요. 누구는 병원 안 다녀본 줄 아나.
올케같이 간호사로 근무했던 사람하고 의사하고 같을 거라고 생각해? 나는 절대 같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참 그거 음식 몇 번 하는 거 가지고 뭐가 어렵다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지 참 우리 오빠는 마누라를 정말 잘못 얻은 게 맞는 것 같다니까. 맨날 꼬투리 잡히게 생겼어.
제가 뭐 어떻다고 그런 말을 하는 건가요? 시댁에 일찍 와서 음식장만 한 번 하지 않는 신우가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내가 그렇게 욕을 먹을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맨날 받아서 먹기만 하면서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은 건지 참 이상한 사람인 게 확실하다니까.
아니 올케보다 힘든 사람들이 많은데 자기만 힘든 것처럼 항상 이야기를 하니까 하는 이야기지. 음식 차리는 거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우리 엄마도 우리 낳기 전에 다 한 거고 그런 거라고요. 그런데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찡찡대는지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아무튼 저는 이번에도 일정이 바빠서 못 가니까 알고 있으세요. 그리고 힘들면 그냥 우리 오빠 놓아주세요. 좋은 남자 잡아놓고 그 정도도 안 하면 욕먹어요.
아, 얘 뭐 어련하시겠습니까? 어차피 이번에도 나를 도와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어요. 또 무슨 수술 일정이 잡혀있다고 갑자기 거짓말을 하고 그러겠죠? 말은 통하는 사람도 같이 하는 거지. 이상한 사람들하고 함께하면 내 머리만 아파다 이 말이라는 거예요. 알아서 판단하시고 앞으로 정말 필요할 때만 연락하세요.
그렇게 한 달 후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하게 되는데.
올케 이야기는 다 전해들었어요. 어제 교통사고 나셨다는 소식 말이에요. 어떻게 지금 몸 상태를 회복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한 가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 할 것만 같아서요. 오늘 우리 엄마 생신인 거 알고 계실런지 모르겠네요. 안타깝게도 제가 병원 일정이 바빠서 못 가거든요. 그래서 말인데 병원에 입원해 있지 말고 오셔야겠어요.
뭐요? 지금 사람이 아픈 상황에서 그런 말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시댁 행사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의사라면서 사람 생명을 살리고 죽이는 양반이 그런 말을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에이, 죽을 정도만 아니면 생활이 가능한걸요. 마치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 것처럼 말하는데 사람은 그렇게 쉽게 잘 죽지 않아요. 교통사고가 일어나서 입원한 거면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이야기 들어보니까 상체는 괜찮다고는 하는데 그러면 휠체어 타고 오셔서 음식 장만해요. 진짜 음식하기 싫어서 일부러 그런 것 같아.
뭐요? 신우 지금 말장난이 심한 거 아닌가요? 누가 사고가 나고 싶어서 났나 싶은데? 그리고 아픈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 실례인 거 모르나 보네요? 의사라는 양반이 환자를 대할 줄 알아야지. 그렇게 조롱해서 되겠습니까?
어차피 우리 병원에 입원한 것도 아닌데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다리가 아프시다는 건 알겠으니까 휠체어 타고 오셔서 음식 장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 바빠서 가족 행사 참여 못 하거든요.
우리 신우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야지. 시댁 행사를 그렇게 소중히 여기고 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고 맞다는 이야기야. 신우가 곧 이 집의 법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아이고, 우리 올케가 웬일로 군말 없이 제 말을 따라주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한마디 하면 열마디 하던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변해버리니까 너무 어색한데요?
사실 내가 입원한 게 아니라 네 오빠가 입원한 거거든. 중환자실에서 오늘 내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호자인 나한테 시댁 음식을 차리라고 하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안 그러면 또 우리 신우가 나한테 잔소리하고 그럴 테니까. 그런 말 안 들으려면 무조건 그렇게 해야지.
아니, 뭐예요? 올케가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오빠가 사고를 당한 거라고요? 지금 병원 어디예요? 찾아가서 상태 무슨 상황인지 보려고 하니까 빨리 말하라고요.
에이, 알아서 뭐하게. 수술 일정 잡혀서 바쁘다며. 그래서 말을 해줄 수 없을 것 같은데. 여유가 있으면 병원 갈 게 아니라 어머님 생신 챙겨드려야지. 그게 맞는 거라고 보는데 나는
병원 당장 말해요. 어딘지 빨리 찾아가서 우리 오빠 상태 보려니까. 지금 우리 엄마 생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수술 일정 다 취소해서 넘어갈 거니까 빨리 말해요.
왜 이렇게 흥분을 하고 그러는 거야? 내가 입원한 줄 알았을 때는 그런 반응 전혀 아니었잖아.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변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장소는 어머님한테 들으시든 하시고 저는 시댁 음식하러 갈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으세요. 그렇게 원하는 걸 해주는데 저한테 뭐라고 하진 않겠죠?
아니, 지금 우리 엄마 생신은 취소했어. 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우리 오빠 구해야 한다고. 헛소리 하지 말고 당장 병원이나 말하라고. 내가 넘어가서 치료해 줄 거니까.
신우는 결국 제 남편이 있는 병원으로 넘어와서 남편의 상태를 보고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왜 자기한테 빨리 말을 하지 않았냐고 하면서 저에게 보채는 신우의 모습을 보고 저는 뺨을 찰싹하고 때렸습니다. 계속해서 저를 무시만 하던 사람이 제가 이야기를 한다고 과연 믿기나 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했고 그동안 쌓여있던 서름에 뺨을 때렸던 것 같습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 아직까지 남편은 회복 중에 있고 남편이 사고를 당한 일을 기점으로 시댁 행사는 완벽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신우와 제가 연락하는 일도 줄었고 자기 가족이 아프다고 하니 이제는 알아서 도와주는 듯한 눈치더라고요.
자기 가족이 아프고 나니까 저에게 이상한 관심이 줄어든 듯 보였습니다. 오히려 신우가 이렇게 알아서 시댁 집안을 챙기는 모습을 보고는 제가 크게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지극정성으로 남편을 돌보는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느낀 점은 의사라고 그동안 바쁘다고 했던 것들이 모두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쁘지도 않으면서 설령 바쁘다고 하더라도 시간을 낼 수 있었으면서 시댁 일들을 전혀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큰 일이 나고서야 직접 나서는 모습을 보고서는 한편으로 통쾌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불쌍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이고, 우리 예비 며느리가 집을 해온다고? 너가 하지 않아도 우리 집 쪽에서 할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겠다면 말리지 않겠구나. 그런데 신혼집으로 할 지역은 정해두고 그런 거니? 나는 그 부분이 정말 많이 궁금하구나, 예비 며느라.
그렇지 않아도 저희 부모님께서 예전에 구매해둔 집이 있거든요. 그곳을 신혼집으로 하긴 할 건데 아무래도 조금 오래된 집이다 보니 리모델링을 하는 겸 인테리어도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마 그것들 진행하고 나면 괜찮을 듯 싶네요.
아이고, 그게 정말이야? 사돈에서 집이 하나 있었어? 거기 위치가 어딘데? 나한테 어딘지 말해주면 내가 풍수지리나 이런 것을 전문적으로 보는 곳을 알거든. 거기에서 이야기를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에이, 어머님 굳이 안 그러셔도 되는 게 예전에 저희 부모님이 부동산 중개업을 하셔서 돈 좀 벌었던 분들이 구매하신 집이라 안전해요. 굳이 안 보더라도 저희 부모님들이 알아서 잘 하셨다고요.
그래도 위치라도 알려주고 그래. 방은 몇 개고 두 명에서 살기 충분하고 그러니 세 명에서 아니 네 명에서 살기는 어때? 좁거나 그렇지 않을 것 같아?
4명이요? 어머님, 여기 방 두 칸인데 4명에서 어떻게 지내요? 뭐 결혼해서 아이 낳고 그러면 3명 정도는 지낼만 하겠네요. 그런데 갑자기 4명이라니 그런 인원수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런 거는 아니겠죠?
그런 거라니? 우리 며느리도 참. 집이 넓으면 좋고 그러니까 말하는 거지 뭐 별거 있겠어? 아무튼 너희가 집을 해온다고 하니까 우리 쪽에서 혼수해올게. 다행히도 집이 있다고 하니까 나는 안심이 된다.
에이, 설마 저희 집에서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결혼하자고 그러겠어요? 저희 부모님이 오랜 기간 부동산 업을 해와서 알고 있는 건물들도 많고 사람들도 많아서 인테리어하고 뜯어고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혼집은 걱정하지 마시고 집에서 혼수 준비해주세요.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머님?
그래, 당연히 알다마다. 며느리 하나 잘 얻어서 내가 이득을 보는 일이 정말 많아졌구나. 아무튼 너한테 감사한 마음만 가지고 있다. 우리 아들은 참 복받은 사람인 것 같아.
에이, 무슨 또 그런 말씀을 하고 그러신데요. 알겠습니다. 쉬시고 또다시 연락하도록 해요.
신혼집 인테리어를 마치고
결혼식이 다가오고 있는데 자기야, 덕분에 좋은 신혼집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
인테리어 마친 집에 내가 직접 한번 가봤는데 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야? 정말 TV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세트장 같이 되어 있어서 내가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다.
우리 엄마가 아시는 인테리어 업계에서 가장 뛰어난 분으로 섭외를 해서 진행한 거라고 그렇지. 업계 1위 전문가가 하는데 그 정도도 안 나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아무튼 좋게 잘 되었으니까 우리는 그곳에서 지내기만 하면 된다.
그런데 나 한 가지 고민이 생겼어. 사실 우리 부모님 댁이 이제 계약 기간이 만료되어서 다른 집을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거든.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집 구하는 게 쉽지가 않네. 조건이며 이것저것 정말 맞는 게 없는 것 같아서 말이야.
집? 돈은 얼마나 가지고 계시고 어느 정도 집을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부동산 했던 분이라서 시세는 아주 잘 알고 계시거든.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 재산이 얼마 있는지만 말해줘. 우리 엄마한테 부탁해서 알아서 처리해달라고 할 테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월세살이 하셔서 재산이 거의 없으시거든. 얼마 전에 물어보니까 가지고 있는 것도 얼마 없으시더라. 그래서 조용히 나한테 오셔서는 신혼집에서 몇 달만 지내도 되겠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게 어떻게 내 마음대로 되겠어? 그래서 당신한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신혼집에 시어머님이 들어오신다는 이야기지. 당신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절대 안 되지. 잠깐 지내는 게 어딨어. 내 아는 지인 영숙이도 시어머님이 집에 합가했다가 결혼한 지 5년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안 나가고 계셔. 처음이 어렵지 그 이후에 절대 나가지 않으실걸?
아무리 그래도 너무 그렇게 쉽게 내치는 건 아니라고 보는데. 자기야, 우리 이제 결혼하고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잖아. 우리 엄마하고 아빠도 당신 가족이 되는 거고. 그런데 돈이 없어서 힘들어하시고 집도 못 구하는데 당신이 조금만 배려해서 양보해주면 안 될까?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그렇게는 절대 안 되니까 다른 생각 갖지 말라고. 내가 결혼하는 게 당신 부모님 부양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 제대로 생각을 좀 하도록 하자고.
그래, 당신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는 잘 알겠어. 그런데 한편으로는 조금 씁쓸하고 그렇다. 앞으로 우리의 부모님이 되실 분들인데 말이야. 우리 엄마한테 그대로 전달하도록 할게.
잠시 후.
예비 며느라, 우리 아들한테 이야기를 들었다. 너희 신혼집에 내가 합가하는 걸 거부했다는 소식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내가 매달 너한테 20만 원씩 월세 줄 테니까 나하고 내 남편 같이 들어가서 살게 해줘라. 뭐 아침 저녁은 내가 해주고 할 테니까 너한테 있어서는 이득 아니니?
월세 20만 원이요? 어머님 100만 원으로도 모자라요. 그런데 무슨 20만 원 가지고 집에 들어온다고 하세요? 그리고 아침 저녁을 해줄 거면 밖에 나가서 일을 하세요. 일을 해서 돈 벌어오실 생각을 해야지 다른 쪽으로만 생각을 하시는지 참 궁금하네요.
그야 우리 가족이 되는 사람들이니까 너가 우리 상황을 이해해 줄지 알았지. 아무튼 그렇게 하는 걸로 나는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리모델링도 끝났잖아. 지금 이삿짐 넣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이삿짐이요? 아직 집주인인 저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머님이 먼저 넣으신다고요? 보증금을 3억을 넣으시면 그렇게 하게 해드릴게요. 그게 아니라면 당장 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보시는 게 좋을 듯.
보증금 3억이 어딨어? 그리고 그 집을 3억이면 사겠다. 예비 며느리 너는 하여간 욕심이 그렇게 많아서 되겠어? 아무튼 이삿짐 들어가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라. 이 많은 걸 언제 그 집에 넣을지도 참 고민이 되는구나. 우리 짐도 많은데 혼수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해야겠다.
혼수도 안 하고 집에 합가하겠다고요? 어디서 기생충들이 들어왔나? 그럴 바엔 저는 파혼할게요. 제가 누구 부양하려고 결혼하는 건지 참. 어머님이 생각이 없으셔도 너무 없으시네요. 어머님 집에 돌아가셔서 아드님한테 전하세요. 저 결혼 안 하겠다고 말이에요.
뭐? 갑자기 결혼을 안 해? 며느라 그건 아니지. 너가 이제 와서 결혼을 안 하겠다고 하면 우리는 어디서 살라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제발 부탁이다. 방금 한 말을 취소해다오.
취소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돈도 없으면서 좋은 집에 살고 싶은 욕망은 그득하시네요. 그 마음 그대로 가져가시고 평생을 살아보세요. 비참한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니까요.
저희 쪽에서 집까지 리모델링을 해서 신혼집을 준비했는데 대뜸 예비 시어머니가 합가해서 같이 살겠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한술 더 떠서 하는 말이 짐이 많으니 혼수는 나중에 하겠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저희 집에 무임승차를 하겠다는 말과 같았습니다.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파혼을 선언하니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듯 보였습니다. 며느리보다는 자기 자신을 부양해줄 새로운 사람들을 찾고 있었고 제가 그들의 제물이 될 뻔했습니다. 하지만 유연하게 파혼을 하면서 그런 상황들을 모면할 수 있었는데요. 저에게 파혼 소식을 듣고 당장 살 집이 없어서 집을 구하고 있는 그 집안 사람들은 반지하로 비오면 물이 새는 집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저를 통해 신분 상승을 해보려 했지만 잔머리를 굴리는 소리가 저에게까지 들렸고 결국에는 파혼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